안녕하세요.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갤러리입니다. 지금 저에게 딱 하나의 collecting을 할 수 있다면 어떤 그림을 하겠냐라고 질문을 주시면 저는 일말의 고민도 없이 김선우 작가님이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저의 지금 베스트 작가님 김선우 작가님이 이번 가나아트 나인원에서 개인전을 오픈하셨는데요. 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림들이 너무 좋지 않나요? 프랑스에 다녀오신 이후로 첫 공식 활동인데 그림들이 정말 이번에 전시되어 있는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김선우 작가님은 도도새를 통해서 그림을 표현하고 계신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도도새 그림 중에 이렇게 하늘을 갈망하는 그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실제로 도도새가 날지 못하는 새예요. 그리고 천적이 없는 모리셔스라고 하는 섬에서 이렇게 도도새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는데, 이 식민지 약탈 시절에 외부에서 이제 침입자들이 오면서 이 도도새들이 멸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도도새가 마냥 날았으면 어땠을까라고 하는 그런 상상에서 나온 그림이 아닐까 저 혼자 추측을 해보긴 하는데, 그러한 의미가 있어서 그런지 저는 이 그림을 볼 때마다 특히 풍선을 타고 날아가거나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는 도도새 그림에 더 많은 공감이 되더라고요. 이번 전시에는 그림이 많이 전시되어 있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가 그동안 봤던 김선우님 그림 중에 A급 그림들이 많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조그만 그림들도 있더라고요. 한번 여러분도 방문하면 굉장히 재밌는 그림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새로운 그림에서 가장 임팩트 있는 그림 중에 하나였던 대형 도도새. 그동안 김선우 작가님 그림 중에서 이러한 도도새들이 가끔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큰 그림에서 대형 도도새가 나온 거는 정말 몇 안 되는 작품이기 때문에 아주 재미있게 그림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늘을 나는 도도새가 서로 이렇게 부둥켜 안고 있는 모습이 약간 상징적인 느낌을 나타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김선우 작가님 그림을 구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옥션에서도 김선우 작가님의 그림이 아주 핫하기 때문에 언제 구할 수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꼭 소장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러한 모래 언덕에서 하늘을 바라보는 도도새 그림도 있더라고요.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풀숲에 있는 도도새 그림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도새들이 천적이 없었기 때문에 원래 굉장히 평화롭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한 평화로움이 느껴지는 그림이어서 저는 이런 그림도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에 제 생각에는 제 눈엔 가장 좋았던 그림은 바로 이 그림이었는데요. 노을을 나타내는 그림도 좋았고 바다를 나타내는 그림도 좋았고 이렇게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나는 도도새의 그림도 좋았습니다. 제가 도도새 그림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들이 이 그림 안에 다양하게 녹여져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전시 같은 경우는 김선우 작가님이 프랑스를 다녀오시기 전에 다 작업을 완료하고 진행되는 전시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과연 프랑스 이후에 또 어떤 작품이 나올지 기대를 해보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